사랑해요. 맛.
맥플러리 먹을까? 햄버거 먹을까? 주문해도 돼요? 네. 저 맥크리 크리스피 클래식 버거 하나 주세요. 세트로. 제로 콜라로. 케첩 좀만 더 주시면 안 될까요? 감사합니다. 네? 네네. 쎄이요? 네, 저가 쎄인데요. 네. 다 먹어. 저 혹시 유튜버 중에 쎄이라고 아세요? <laughs> 전데요? 이 햄버거 짱 맛있다. 이거 닭다리살이 있는 건데 이 햄버거가 이렇게 됐어. 번이야, 번. 저기 엄마 찾았다. 어. 네? 아, 저 어머니 바다 보러 갔다 올까요?
여보세요. 지금 어디 바다를 가?
뭔가 또 이제 차 타니까 가까운 데 말고 멀리 가고 싶어요.
너의 욕, 너의 욕심이야.
밤바다를 보면서.
좀 일찍 전화해야지 그럼.
근데 엄마도 운전을 썩 잘하는 것 같아.
잘해. 무슨 소리야.
네? 아니, 엄마가 운전을 그렇게 크게 잘하시는 것 같지?
야, 한 방에 지금 주차도 하고 있거든.
좀 버벅대시는 것 같은데요?
아, 너 씨, 내려! 이쁜 거 한 벌은 사줄게. 빨리 가자.
오, 헉, 저렇게 입고 싶다, 말라가지고.
오, 그래, 입어. 이쁘겠다. 입어. 뭐 어때?
아니, 근데 이게 바지가 안 살짝 그렇게 입으면
그러게.
뭐. 저기요, 혹시 이거 라지 한번 입어봐도 돼요?
어, 근데 이게 작아서 라지가.
음, 이거 들고 있어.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어, 새로운 비제이 저예요. 안녕.
어, 이게 조금 더 편하긴 한데
안 이뻐.
저 위에 것만 살까?
위에 것만 사 그냥. 바지는 산 거만 사지 말라라고.
저 진짜로 이제 살을 빼야겠어요.
너 너무 너무
여기잖아요, 여기.
응, 이쁜 건 여기 이쁘다니까.
진짜 맨날 여기서
엄마는 이쁜데. 어, 이쁘다. 근데 바지가 짧아. 봐봐, 얘들아.
이게 너무 짧아.
짧아. 바지가 짧아. 나왔어. 이쁘다. 그래, 이거는 안 짧잖아. 어, 이뻐. 잘 어울린대. 이거 바지까지 엄마 사줄게. <laughs> 어디 갈 거야?
우리 살쪄서 이제 모자 저쪽.
이제 여기서 옷, 옷은 끝. 모자집은 이쪽 어디?
어머니 신년운세나 보고 갈까요?
너 그런 드립 치지 말랬지.
아, 네.
여러분들도 엄마 아들이랑 이런 데이트 한번 해보세요. 우리 혜리정이가 얼마나 효녀인 줄 아시겠죠?
어, 여기도 모자 파네.
응.
캔모자는 아무것도 없는 게 간지지. 이건 별로 안 예뻐. 이건 별로 안 예쁘고. 아, 이게 예쁘네. 이게 예쁘지? 아니면 이런 구슬 있는 거 할까? 원래 이게 족겐지인데, 이게. 이게 원래 족겐지인데. 이거 뒤에 있고. 좋았어.
이거네.
저 근데 캡모자는 무지는 이렇게 두, 이거밖에 없죠?
이색은 좀
아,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이거랑 이거랑 달, 다르다는데? 뭐 어디가 다른 거지?
여기. 이 바느질이 여기가 핏이 달라. 이거는 린넨 같고 이건 면 같아.
아, 이게 더 이쁜데?
그거 사 그럼.
저 얘로 주세요. 얘랑 얘랑. 엄마 뭐 안 사?
엄마 이거 사면
이것도 같이. 헉, 누구야?
일로 가서 커피 마셔야 돼. 커피 마셔.
엄마 커피집이 어딨어?
알렉스 커피가?
오케이. 여기 있네, 여기 투썸, 투썸. 이제 엄마랑 커피 먹으러 가고 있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size up이랑요. 그런 레몬 blooming tea요.
아이스 맞으세요?
네. 아.
우리 뭐 하면 재밌을까?
네?
이거 먹고 뭐 할까? 게장 먹으러 갈래?
저희 햄버거 먹었는데.
아, Thank you. 와, 맛있겠다. 음, 아이스크림 먹어? 게장 맛있을 것 같아. 딱 먹어. 이게 뭐야?
레몬 blooming tea.
이게 뭐야?
차야, 차. 응.
이거를 녹여서 먹는 건가 봐.
편안하게 해드려. 편안하게.
야.
맛있어. 좀 빨대가
쎄히 지금 사진 찍고 있어. 죄송해요.
센스타는 그래서 아, 밖에 이렇게 누추한 모습으로 돌아다니고 있어.
이거 다니라 근데 맨날.
응? 뭐야, 맛, 맛있어졌어, 맛있어졌어.
맛있지? 엄마가 마법을 부렸어.
지금 깼어.
엄마가 마법을 부렸다고. 그럼 내 해, 그냥.
깨끗이
엄마는 저거 할 거야. 슬라임 먹어.
지금 그 말만 지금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
어, 너무 이쁘다. 그래, 아까 그러고 있을 거야. 나도 무슨 쓸래. 애들이 샀어. 귀신 같아. 야, 이게 뭐냐고 나는 너만 이쁘고. 얘.
아니, 내가 오늘 기도할 때 그랬거든. 저 죄송한데 전 욕심이 많아서 남자만 받고 돈은 없고 이런 건 싫으니까 돈이랑 남자 다 주세요, 할머니. 욕심쟁이라서.
욕심쟁이가 아니라 철딱서.